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먼저 중국 하얼빈에서 열렸던 동계 아시아 경기대회가 저녁 9시에 폐막식을 끝으로 여드레 돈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당초에 금메달 11개를 목표로 했습니다만 금메달 16개, 은메달 15개, 동메달 14개로 말이죠. 34개국이 출전한 가운데 중국에 이어서 종합 2위를 차지했고요. 야, 지난 그 8년 전에 종합 우승을 차지했던 일본이 금메달 10개, 은메달 12개, 동메달 15개. 좀 부진했죠. 사실은 전문가들이 일본이 종합 우승을 차지하고 개최국인 중국과 우리나라가 종합 2위를 놓고 치열하게 경쟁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했던 건데 중국이 뭐 금메달 32개, 은메달 27개, 동메달 26개로, 야, 중국이 뭐 텃세도 있었고요. 아주 자기가 유리한 이 10,000m 스피드스케이팅, 또 매스타트 6400m, 자, 불리하니까 말이죠. 결국은 경기 종목에 채택을 하지 않았단 말이죠. <laughs> 뭐 이게 한 스포츠에는 홈 어드밴티지가 있게 마련인데, 자, 마지막 날인 오늘 우리나라는 여자 컬링이 금메달 따냈어요. 아주 완벽하게. 여자 컬링은 그 9개국에 출전해가지고 round robin 풀리그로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1위와 4위가 준결승전, 2위와 3위가 이제 준결승의 결승전인데, 우리가 결승전에서 중국을 갖다 7대 2로 잡았습니다. 경기도청 소속의 김은지, 김민지, 김수지, 설예은, 설예지 선수가 그 2007년 창춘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 17년 만에, 18년 만이겠군요. 아시아 여자 컬링의 정상을 차지했다는 말씀드리고, 남자 컬링은 아예 아깝게 필리핀에게 3대 5로 져서 은메달에 그쳤습니다. 이 필리핀 선수들은요, 스위스 대표팀들이 필리핀을 귀화를 했어요. 요즘은 참 귀화를 많이 해요. 우리나라도 뭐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 열 몇 명이 귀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뭐 임혜준 선수가 2020년에 중국으로 귀화해서 림 샤오준이라고 해가지고 쇼트트랙에서 500m에서 금메달 따냈듯이 참 귀화 선수가 많아요. 그리고 남자 아이스하키가 아예 아깝게 동메달을 그쳤죠. 어제 그 준결승전 그 일본과의 경기에서 3대 3으로 비기고 그 다음에 슛 오프에서 결국은 0대 0로 진 바람에 결국은 그 동메달 결정전에서 중국을 갖다 5대 2로 잡고 동메달을 따냈고, 여자 아이스하키는 4위에 그쳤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우리나라가 이번에 당초 목표 금메달 11개보다는 5개가 더 많은 16개의 금메달로 종합 2위를 차지했다는 거. 특히 이제 쇼트트랙 9개의 금메달 가운데 우리가 6개를 따냈어요.
우리나라가 1948년 스위스 생모리츠 동계올림픽부터 지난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까지 19번 출전해서 금메달을 33개를 따냈는데 쇼트트랙에 26개를 따냈듯이 쇼트트랙이 강합니다. 이번 동계아시아 경기대회 때도 우리가 9개 금메달 가운데 6개를 따냈어요. 참, 그리고 이제 빙상에서 3개, 그다음에 그 피겨에서 이제 2개를 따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컬링, 스키에서 4개, 컬링이 이제 그 하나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제일 그 관심이었고 그리고 스포츠 팬들의 관심을 모았다는 것이 역시 피겨였던 것 같아요. 이제 피겨에서 이제 남자에서 그 남자부가 이제 그 차준환 선수 24살 차준환 선수가 금메달 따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여자는 김채연 선수가 이제 그 일본의 사카모토라는 선수는 세계 랭킹 1위예요. 그런데 사카모토 선수가 당연히 우승을 차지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카모토 선수가 넘어졌죠. 그래서 결국은 김채연 선수가 우승을 이 여자 싱글의 금메달을 따냈어요. 그러니까 남녀 우리나라 피겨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다는 거, 이게 아주 높이 평가를 해야 되겠죠. 여자는 김연아 선수는요, 그 아시안게임 출전한 적이 없어요. 뭐 김연아 선수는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대회 때 228.56점. 아유, 여부컴은 IOC가 국제올림픽위원회 IOC 위원장인 자크 로케 IOC 위원장이 IOC 전설이라고 할 정도로 228.56점, 피겨 사상 최고의 점수와 완벽한, 참, 우리나라가 피겨 참 대단한 겁니다. 그 차준환, 김채연 선수가 피겨에서 남녀 동반 금메달을 따냈다는 거, 정말 높게 평가를 해야죠. 대단한 겁니다. 자, 이런 점에서 우리나라가 뭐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는 단일 민족으로 정말 우수한 민족이에요. 이것은 뭐 제가 해외 나가서 외국 기자들 만났을 때마다 항상 Korean excellent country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하여튼 이번 대회 우리나라가 아주 우리가 8년 전 2017년 이 삿포로 동계 아시아 경기대회 때 우리가 16개 금메달을 따냈는데, 그리고 이번엔 11개 금메달을 목표했는데 16개 따냈단 말이죠. 그리고 이번에 이 10대 선수들이 우리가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
그 20살의 이나현 선수, 스피드스케이팅에서 100m에서 금메달 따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스키 스노보드의 이제 이채운 선수, 김건희 선수, 그 다음에 20살의 이승훈 선수. 아, 20대 선수들이 아주 뭐 대단합니다. 내년은 말이죠. 2026년은 동계올림픽이 열리잖아요. 동계올림픽. 25회 이탈리아 밀라노 코르티나 담베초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립니다. 여기에 우리가 기대도 좋다는 말씀. 벌써부터 그 내년 동계올림픽에 대비해서 선수들은 벌써 거기에 훈련하고 있어요. 림샤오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금년 시즌을 포기하고 자기 어깨가 부상인데 수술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금년 시즌은 그보다 내년 그 동계올림픽에 대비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올림픽이나 월드컵 축구나 다 4년마다 열리는 거 다 아시잖아요. 자, 2025년 동계아시아 경기대회는 중국 하얼빈에 열렸어요. 그런데 이게 8년 만에 열리는 거잖아요. 4년마다 열리는데 왜냐면 개척했다는 나라가 없어가지고 결국은 4년, 8년 만에 열리는 거예요. 그럼 내년 그 4년 후에 어디서 열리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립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니옴시티에서 열립니다. 참. 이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빈살만 그 왕자가 돈이 많잖아요. 뭐 개인적으로 2,500조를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 사우디아라비아가 그 상하, 그것도 얼마나 더운 나라입니까? 거기서 동계 아시안 게임을 사우디아에서 열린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4년 후의 얘기입니다만 일단 내년 그 이탈리아 밀라노 코르티나 담베쪼에서 동계 올림픽이 열린다는 거. 지금 이번 그 동계 아시안 경기대회에서 금메달 따는 우리 선수들 역시 이제 1년 앞으로 다가온 그 이 동계 올림픽에 대비해서 훈련에 들어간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포츠 화제로서는 아마 그 세계 여자 배구 여제 하면은 김연경 선수, 벌써 나이가 37살입니다. 김연경 선수가 그 지금 그 V리그가 계속되고 있잖아요. 어제 홈코트인 그 인천 삼산월드 체육관에서 그 이 GS 칼텍스 꼴찌 팀이죠. 그 7개 팀에 3대 1로 이기고 지금 그 흥국생명이 23승 5패로 선두입니다.
그런데 끝나고 나서 이제 자기는 그 흥국생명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던 간에 자기는 은퇴하겠다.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사실은 작년에 은퇴하려고 그랬었죠. 그러다가 흥국생명이 정규 리그에서는 그 1위를 차지하고 챔피언 결정전에서 현대건설한테 잡히는 바람에 결국 우승을 못해서 1년 은퇴를 접고 꼭 자기의 흥국생명을 여자 배구의 정상에 반석에 올려놓고 그만두겠다 그러는데 그게 관계없이 자기는 그 4월에 끝나면 자기가 은퇴를 하겠다 이렇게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러나 참 김연경 선수 지금도 나이 37살인데요. 어제도 경기에서 19점으로 3대1로 그 흥국생명 이기는데 지금 그 흥국생명 23승 5패예요. 1위란 말이에요. 2위가 정관장인데 19승 8패. 점수차가 그 14점 차로 그 3대1로 이기면 석점, 3대2로 이기면 승점 2점에 진 팀도 승점 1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축구하고 다릅니다. 축구는 이게 무조건 승점 3점이고 그 비기면 승점 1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배구는 좀 달라요. 그 14점 차지만은 모른단 말이죠. 자, 앞으로 그 김연경 선수가 국내 선수로, 뭐 국내 선수로만 아니라 이제 선수로 뛸 수 있으니까 뭐 13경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자, 이 뭐 김연경 선수가 참 그 여자 배구가 그 지금 겨울철 스포츠 10월 달에 이제 농구 배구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남녀부의 최고의 시청률 높고 많은 관중이 몰리는 게 바로 그 김연경 선수가 있는 흥국생명입니다. 김연경 선수를 보기 위해서요. 그 김연경 선수는 2005년, 2016년에 프로 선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금년이 그러니까는 그 20년이 되는 거지, 20년째가 되는데 사실은 그 12시즌 12년 동안은 사실 해외에서 뛰었어요. 일본으로 갔고 그다음에 터키에서 뛰고 중국에서 뛰었죠. 12년 동안. 그리고 그 국내에서는 이제 그 8년 동안 뛰게 되는데, 근데 여전히 뭐 대단합니다. 지금 뭐 전체적으로 득점이 전체 6위예요. 521점. 어제 득점 이 공격 성공률도 2위입니다. 49.36. 지금도 37살이지만 김연경 선수는 참 대단한 거예요. 이건 정말 그러니까 세계 여자 배구의 여제라는 얘기를 들을 만하다 이런 말씀드립니다만, 하여튼 김연경 선수는 흥국생명이 어떤 이 결과를 가져오든 금년은 은퇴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해서 아마 김연경 선수를 좋아하는 팬들은 좀 서운할 겁니다. 그러나 뭐 나이가 벌써 37살이잖아요. 네, 참. 그리고 이 국가대표는 벌써 은퇴를 했잖아요. 자, 이 프로축구 우리나라 프로축구가 83년에 시작됐잖아요. 43년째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프로야구가 82년에 시작되니까 44년째가 되는데, 자, 프로축구 K리그가 내일 개막을 합니다. 그리고 프로야구는 3월 20일 개막한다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울산현대가 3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죠. 과연 울산현대, 지금 김판곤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4년 연속 우승을 차지할 것이냐, 이것이 관심이에요. 자, 과거에 전북현대가 그 5년 연속 우승을 차지한 적이 있고 9번 우승을 차지한 것이 그 우리나라 그러니까 그 프로축구 K리그의 그 전적인데 이것이 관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울산현대 김판곤 감독이 그 4년 연속 우승을 도전하기 위해서 나이 든 노장들을 많이 그 다른 팀으로 보내고 젊은 선수를 많이 영입했습니다. 말하자면 35 주민기 선수가 대전 시티즌으로 갔고요. 그다음에 32세 이명조 선수가 버밍엄 시티로 갔고, 또 36세 김기희 선수가 그 시애틀 미국으로 갔고요. 윤일록 선수가 강원FC로 갔어요. 그 대신 그 27살의 이희균 선수라든가 27살 윤종규, 허윤 선수, 이런 선수들을 갖다 많이 영입했다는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FC서울의 김기동 감독도 우승을 위해서 작년에 그 잉글랜드의 그 뭐 스타 플레이어 출신인 33살의 린가드 선수, 작년에 좀 부상 때문에 좀 부진했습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전북현대의 김지 선수를 갖다 영입을 했고요. 정승원 선수 수원FC에서 영입했고요. 자, 이런 점에서 전북현대도 뭐 지난 시즌에 10위를 차지해서 잘못하면 2부 리그로 떨어질 그 이런 위험도 있었습니다만 간신히 1부 리그 남았는데, 그래서 감독이 김도훈 감독을 경질하고 우루과이 출신의 포엣 감독을 갖다 새로 영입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28살에 그 일본 제1리그에서 활약했던 송명근 선수를 다시 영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이탈리아 출신의 그 콤파뇨라는 선수를 갖다 영입했고요. 뭐 대전 하나시티 황선홍 감독도 그 이 새로운 선수를 많이 그 영입해서, 자, 금년에 K리그 판도가 어떻게 될런지, 강원FC가 그 이 2위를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양미 선수가 그래서 이제 토트넘으로 그 이적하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만은, 자, 내일부터 2월 15일부터 프로축구 K리그가 시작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